흑은 이제 이창석 프로고 이 백은 접니다. 일단 이 바둑을 둘 때 저의 전략은 상대가 굉장히 실리적이고 계산에 능한 바둑이라는 걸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어, 일단 실리에서 밀리지 않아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끝내기 승부 말고 이 단거리 경주로 승부를 해야겠다. 한 백오십 수나 이백 수 내외로 승부를 내는 걸로 그 작전으로 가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렇게 두더라고요. 여기서 이제 삼, 삼을 들어갔는데 이 포석에 대해서 이미 이창석 프로는 알고 있었던 거예요.
어.
에이아이로 수없이 공부를 했던 거예요. 근데 저는 몰랐죠. 네. 이렇게 된 장면인데요. 여기서 어딜 둬야 될 것 같아요?
치받지 않고 붙였네요.
예, 붙여놨어요.
네, 붙였으니까 뭔가 젖혀가야 되지 않을까요?
여기요.
네.
뭔가 조치를 취했어야 돼요. 이게 젖히든지 뭐 늘든지 조치를 취했어야 되거든요.
그쵸?
근데 저는 여기서 그냥 이러고 손을 빼버린 거예요.
음, 저게 놔두면 막 젖히고 그런 게, 이- 예.
이게 이상한 수예요. 예. 여, 여러분 이거를 꼭 기억을 해 주셔야 돼요. 이거를 손 빼실 때는 그냥 늘어놓고 손을 빼셔야 돼요. 이 상태에서 손을 빼면은 흑이 이쪽으로 젖혀서 전투가 벌어지는데 이 전투가 흑이 좋습니다. 흑이 좋은 전투거든요. 실전에 제가 끊고
아, 바로 좌측 나왔나요?
근데 바로 젖혔어요.
아,
끊고 이렇게 늘었거든요. 근데 위로 늘은 거예요.
그쵸, 그게.
여기서 제가 이곳을 늘었는데 이 수가 두 번째 실착입니다.
음.
이렇게 는 수가. 저의 작전은 이제 흑이 막아가면 두 칸을 뛰겠다는 작전이었어요. 근데 느는 타이밍에 흑이 이곳을 붙이니까는 예, 제가 곤란하더라고요.
붙이면. 네.
<laughs> 사실 붙인 거 예상을 하고 있었거든요.
<laughs> 네.
예상하고 있었는데 그래도 뭐 이렇게 하고 응?
막상 또 당하니까. 둘 수 있겠죠. 네.
요거 그냥 먹고 두면은 어, 둘만 하지 않냐 이렇게 저는 생각했던 거예요. 이게 이제 이런 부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수읽기는 돼도 이제 판단 미스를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판단하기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근데 실전에는 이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됐는데 이 결과가 흑이 좋은 결과예요.
어쨌든 이 결과가 흑이 좋은 결과입니다.
음.
근데 제가 어떻게 뒀어야 되냐면요. 지금 이 장면에서 여기를 젖혔어야 돼요. 젖히고 호구를 쳐서 그냥 발빠르게 이렇게 행마를 했어야 된다는 게 이제 릴라제로의 말입니다. 네, 이렇게 뒀어야 된다는 것이 에이아이의 말이에요.
그 다음에 흑이 붙이면은 백은 그냥 뛰어나오나요, 그냥?
그 다음에 흑이 이곳을 붙이면은 그쵸, 백이 그냥 한 칸을 뛰어나와서 이거는 백이 충분하거든요. 어떤 차이가 있냐면은 이 돌이 늘어져 있을 때는 흑이 넘어간 다음에 이쪽을 날일자를 씌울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미 진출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상황, 상황이기 때문에 이쪽 백은 안전하죠. 그래서 이렇게 뛰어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장면에서 백은 이렇게 뒀어야 돼요. 네, 이렇게 뒀으면은 예, 피차 어려운 진행이었습니다.
근데 저렇게 돼도 흑이 좋다는 얘기인가요?
근데 흑이 조금 좋은데 이게 뭐 그 이 정도의 차이는 이제 뭐 인간 바둑에서는 충분히 백도 해볼만한데 어, 기본적으로는 이곳 흑이 젖혀 나오는 게 굉장히 유력한 수예요. 날일자를 만약에 백이 씌우고 손을 뺐을 때는 흑은 이렇게 두고 넘어가면 됩니다. 그러면은 십 중 팔 구 이 장면에서 이렇게 늘거든요, 저처럼. 근데 위에 딱 붙여가면 돼요. <laughs> 딱 붙여가면 돼요. 맞고 이렇게 맞고 젖힐 때 이렇게 두시면 됩니다.
아하.
어, 실전 진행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전이 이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됐는데 제가 여기를 다가섰습니다. 이 장면에서 제가 또, 어, 실착을 둬요. 여기서는 이곳을 하나 뛰어났어야 되거든요. 뛰어나서 지켜뒀어야 됩니다. 그럼 흑은 씌워가고 백은 이렇게 밀어서 밀 때 밀고 밀 때 뛰어서 백은 이렇게 뒀어야 됩니다. 흑이 유리한 상황이지만은 이제 백은 일단 이렇게 뒀어야 되는데, 전 여기서 이제 전략적으로 사실 이게 일 강 일 실전 이렇게 되면은 바둑이 너무 무난해지거든요. 그래서 바둑을 어렵게 만들어야 된다. 그래서 또 손을 뺐죠.
어.
음, 또 손을 뺐습니다. 상대는 역시 그냥 이렇게 늘더라고요. 늘고 나서 아, 이렇게 들어간 수가 굉장히 좋은 수였어요.
오.
그렇게 들어가니까는 되게 응수가 궁한 거예요.
사선으로 두면 혹시 넘어갈까 봐 그렇게 둔. 부- 네, 네.
사선을 여기 두면요. 한번 볼까요?
네.
흑이 사선으로 두면은 백이 여기로 호구를 치면 이게 한 칸 휘어나가죠.
아,
하나 뛰어서. 그래서 저는 이렇게 됐을 때 이 행마가 백이 양쪽이 갈라지니까는 좋지 않다고 봤습니다. 보니까 요거 들어가니까 이제 백이 곤란한 거예요. 예, 뛰면 이제 양곤마가 되죠. 뛰어서 양쪽이 분할이 돼가지고 제가 삼삼구로 역시 하나 뛰어놨어야 되는데 예, 한 발 늦었습니다. 예, 저는 일단은 이곳을 똥수 타진을 해봤어요. 이쪽으로 받는 것이 이제 실리적으로는 이득이지만은 이런 데 붙여갔을 때, 어, 두터움으로는 흑이 이쪽으로 눌러가는 게 이득이잖아요. 상대는 위로 눌러갑니다. 여기, 여기서 저는 이제 <clears throat> 장군 끝에 이곳을 붙여놨어요. 붙여서 늘었는데 여기까지는 이제 그나마 되게 괜찮습니다. 여기서, 여기서가 정말 고민이 되는 장면이었어요. 이제 후보 수단이 호구를 치는 수와 예, 끊는 수, 그리고 이렇게 날짜 열어주는 수가 있었어요.
끊는 수?
근데 호구를 치는 거는 흑이 하나 밀어준 다음에 백이 젖힐 때 이렇게 붙여가면은 너무 밋밋하죠? 백이 사실상 뭐 실속이 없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후보수는 이제 이쪽으로 끊는 거였습니다. 근데 이거는 이거를 단수를 치고 끊어갔을 때 이때 또 백이 별게 없죠. 이 네 점이 죽게 되니까. 근데 에이아이는 이곳을 끊었어야 된다고 얘기를 하네요. 예, 이곳을, 어, 끊었어야 된다고 얘기를 합니다. 여기까지가 정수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실속이 없죠.
우변 다가선 게 다소 빠른가요?
이쪽으로 두면,
네, 그거 교환이 없으면은 그냥 끊으면 될 것 같은데.
네. 아, 교환이 없었으면 이렇게 이쪽으로.
네, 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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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고 이제 방금 끊어도요.
아, 끊어도.
네, 흑이 끊었을 때 너무 다른데.
아, 그러네요.
네.
흑이 이쪽으로 먼저 찌르겠네요.
네, 그, 빠져나오는 수가 있지 않을까?
찌르고 이렇게 빠져나와서,
예. 뭔가 교환이 쬐끔.
음, 그러네요. 조금 앞서네요, 근데.
예, 근데 뭐 그- 이럴 줄 알았나? <laughs>
<laughs> 그러니까 이게 교환을 안 했어야 되는 것 같아요, 보니까.
그런 게 참 어려워.
실전에는 여기서 망해서 거의 끝났거든요. 지금 보시면은 저는 여기를 줬어요.
네,
고개 끝에 날짜를 줬습니다. 흑이 이렇게 받아주면은 되게 혹을 쳐가지고 이거 붙이는 게 안 되니까.
득이네요. 근데 어떻게,
근데 실전에 그냥 이곳을 찔러갔어요. 찔러가서 여기를 막힙니다.
음,
그리고 제가 날짜를 하나 선수를 해주고 이쪽을 막아갔습니다. 이 날짜를 선수해준 이유는 그냥 막아가면은 흑이 나왔을 때 이게 잡아 먹히는 게 있으니까 흑이 이거 하나를 해뒀습니다.
그쵸.
해두고 막아갔는데 흑이 이제 이렇게 쫓아 나왔습니다. 예. 예, 저는 일단 많음으로 지켜두고요. 흑이 벌려갔는데 또 제가 두 번째 이상한 수를 둡니다. 지금 이미 흑이 압도적으로 유리한 형세예요.
몇 퍼센트쯤 돼요?
엘프고 입장에서 구십육 퍼센트 정도.
아, 진짜.
예, 흑이 구십육 퍼센트 정도 나와요.
엄청나네. 집이 큰.
근데 여기서 제가 손을 빼고 이쪽으로 갔어야 되는데 이쪽 벌린 게 저 이쪽에 뒷맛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별 맛이 없어요. 별로 뒷맛이 없어요. 상대가 여기를 딱 두니까는 굳이 한 점을 주면 너무 크니까 제가 이렇게 놓죠. 일단 여기를 하나 응수 타진을 한 다음에 이렇게 받침자로 통말을 했습니다. 이쪽을 째달라는 거죠. 째면은 나와서 끊어서 싸우겠다, 이런 의도였는데 상대는 두 칸으로 벌려갑니다. 아무래도 바둑이 나쁜데 이게 또 이상한 수가 나와요.
음.
제가 또 이렇게 활용을 해놨습니다. 이것이 이상한 수였어요. 저의 의도는 흑이 이렇게 한 칸 뛰어서 받아줄 줄 알았어요. 받아주면 이걸 찔러가지고 뭐 이런 식으로 끊어서 가겠다, 이런 작전이었는데 역시 그 손을 빼는 게 좋은 수가 많, 좋은 수일 때가 많아요.
되게
상대가 손을 빼니까는 이쪽에 별다른 게 없는 거예요. 연결은 할 수가 있는데 일단 여기 한 방이 너무 아픕니다. 예, 너무 아프고 이 백의 모양이 굉장히 안 좋은 거예요. 그래서 이걸 연결하지 않고 일단 나왔습니다. 나오니까 부드럽게 한 칸을 뛰니까 또 밀면 이렇게 한 칸을 뛰죠. 이제 붙여 나왔는데 두 칸을 또 걸리는 거예요. 젖히고 미니까 지금 타이밍에 이곳을 들어간 게 굉장히 좋은 수였어요. 지금 타이밍. 이거를 나와 끊고 이 젖혀간 것이 이게 행마의 리듬이에요. 만약에 그냥 여기를 젖혀가면은 이건 백이 여기를 하나 선수 교환을 한 다음에 끊어가면은 그 다음에 흑이 대책이 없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교환이 되어 있으니까
뚫어버리면 되네.
예, 백이 끊을 수가 없는 거예요. 여기서 끊으면은 흑이 단수 치고 이어서 이거는 끊을 수가 없죠. 양단수가 되니까. 그래서 이렇게 되니까 제가 또 곤란해진 거예요. 저는 일단 여기 선수를 교환을 하고 여기를 지켜놓습니다. 이게 연결하는 거를 노리는 거죠. 상대가 잡아놨어요. 그러니까 저는 일단은 밑에를 붙여가지고 어, 일단 백의 안형을 확보하면서 흑의 근거를 공격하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지금은 이제 제가 집이 부족한 형세예요. 지금 이렇게 되는데 제가 지금 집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저는 일단 승부수를 날렸죠. 들어와서 응수를 물어왔습니다. 근데 너무나도 쉽게 이곳을 말문을 두니까 제가 또 곤란한 거예요.
음.
제가 이게 끊을 수는 있는데 요거 젖힘 맞으면은 돌을 잡아봤자 이득이 없거든요. 이쪽 뒷, 뒷문도 다 터져 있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저는 또 여기를 늘었습니다. 그리고 여기를 다가섰는데, 예. 여기서 흑이 이렇게 꼬부를 올라왔습니다. 저는 이렇게 붙여서 공격을 했죠. 젖히면은 빠져나와서 흑이 이을 수가 없거든요. 뚫으니까. 근데 상대는 너무나도 알기 쉽게 그냥 막습니다.
끊어버리나요?
예.
어.
막고 이거를 끊어버렸어요. 저는 단수를 치고 이걸 단수를 치고 한 칸을 띄워서 행마를 했습니다. 근데 상대는 여기를 딱 붙여가고 리듬을 타서 나왔죠. 이렇게 하고 제가 여기를 젖혀갔는데 또 이렇게 붙여가니까 흑의 그 활로는 문제가 없습니다. 연결을 하게 된 거예요, 흑이. 여기 끊어먹히면은 굉장히 큰 자리거든요. 그래서 저는 일단 이곳을 이어서 이 흑돌들을 조금이라도 위협을 했죠. 그래서 이 상대가 여기를 급소를 짚어갑니다. 이어가니까 찔러가요. 저는 하나 찝어주고 연결했는데 이렇게 늘어둔 뒤에 이곳을 딱 말을 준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 이 수가 어떤 수냐면은 근데 집으로도 굉장히 큰 자리예요. 굉장히 위험했습니다. 집으로 굉장히 큰 자리인데 또 백 대마를 노리고 있습니다. 꼬부려 갔을 때 백이 위험하죠. 그 넘어가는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이 수가 좋은 수인 이유가 제가 밀 수밖에 없는데 자연스럽게 여기가 두터워지는 거예요. 이렇게 되니까는 제가 도저히 이길 수가 없는 바둑이 된 거예요. 네. 저는 일단 이렇게 살려고 발버둥을 쳤죠. 예, 살려고, 아, 그 전에 이미 교환이 돼 있었고, 살려고 발버둥을 쳤습니다. 결국 살긴 살았어요. 결국 이렇게 이어가지고 상대가 근데 상대가 사실 이 잡으러 왔으면은 진짜 죽, 죽었거든요.
아,
예, 잡으러 왔으면은 제가 여기를 붙여와야 되는데 이렇게 그냥 한 칸을 띄워놓고
시 바깥에 막으면 되네요.
이렇게 막으면 되죠.
네.
예, 이렇게 막았으면은 찌르는 게 있어가지고 제가 곤란한 그림이었는데 상대는 그냥 이렇게 살려줍니다. 거의 뭐 이창호 구단을 보는 느낌.
어,
<laughs> 살려주고 그냥 이곳에 딱 밀어가요. 예.
음, 좋다고.
그래서 저는 이어가니까는 그냥 여기 건들지도 않습니다. 그냥 이렇게 치받아가요. 그래서 제가 일단은 이런 데를 교환을 해놓고 이렇게 되니까 열 한 세 집 정도 불리하더라고요.
와, 완전히 물 흐르듯이 닦네요.
네, 이렇게 해서는 이제 제가 졌습니다.
와. 네.
이 바둑을 보면은 이제 일단은 어, 초반에 여기 망한 이후에는 제가 거의 그 기회가 없었거든요. 그러니까 일단은 여기를 붙임을 당했, 그러니까 는 게 일단 이상했어요. 는 걸로는 젖히고 호구 치고 이렇게 벌렸어야 된다. 그리고 이게 죽은 다음에는 제가 일단은 이 넓은 자리를 선취를 했어야 되는데, 만약 제가 회원님한테는 넓은 자리 우선이라고 해도 <laughs> 제가 좁은 자리를 <laughs> 네, 두고 말았네요. <laughs> 네, 역시, 역시나 이게 넓은 자리부터 뒀어야 되는데 이렇게 좁은 자리부터 줘가지고, 아, 여기는 이제 생각보다 뒷맛이 없어요. 이렇게 넓은데도, 네, 이렇게 넓은데도 여기를 이게 선수라고 생각을 하면은 아예 깨끗하죠. 그렇게 되면 더더욱 여기가 굉장히 작은 자리였는데 이렇게 줘가지고, 그 다음에는 상대방한테는 거의 뭐 거의 완벽한 수순으로 마지막에 이런 마늘목까지 완벽하게 돼가지고 제가 닦였네요.
바둑을 어떻게 닦는지에 대한 정석을 보여주는 거. 저 같으면 잡으러 갔을 것 같은데.
예.
와. 뭔가 초반에 좀 의표를 찔리셔가지고.
예, 초반에 여기 망해요. 맞아요.
음.
그러니까 여기 일단 젖힘 당하면 안 돼요. 어. 요거를 날일자를, 날일자를 두고 난 다음에는 거의 뭔가 받아야 됩니다. 이게 막든지 뭐 늘든지 해야 돼요. 그리고 손을 빼려면 그냥 늘고 손을 빼라. 그러니까 이 진행이 되게 손을 빼면은, 아, 이게 굉장히 기분이 나쁘더라고요. 젖히고 막으면은 는 다음에 지금이라도 젖히고 호구를 쳐서 싸웠어야 되는데, 요거는 붙여가지고 곤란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만약에 이쪽을 벌리면 여기 막혀가지고 계속 늘면 되거든요.
음, 그렇네. 배석이 너무 안 좋아.
네. 저의, 저의 완패였네요. <laughs> 네, 여기서 자전해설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